안녕하십니까. 디카시 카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꽃이 탄생하고 새내기들이 분주한 삼월입니다. 한 번 더 올해의 세운 계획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전에 시화전에 한번 갔었는데 어, 자, 작품이 있어서 디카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저는 아직도 이해 못하는 피카소의 그림들이 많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 무슨 뜻일까? 얘들아 와봐. 저게 무슨 뜻일까? 번역을 해도 모르겠는데 번역 전에는 어떠했을까? 어떠했을까? 어땠을까? 어, 여러분들은 저 작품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좀 싱거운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디카시 포에버 감사합니다.